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알아볼 내용은 전체 전기차의 20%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 전기 트럭이 이렇게 충전기를 점령하고 있는 모습을 쉽게 볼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고속도로 휴게소에 있는 전기차 충전기의 6대 중 절반이 전기 트럭이 차지하고 있을 정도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고속도로뿐만이 아니라 여러 충전소에서도 전기 트럭의 점령 현상 때문에 일반 전기 승용차 차주들의 불만이 끊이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전기 승용차의 주행거리는 400km에서 500km 정도인 반면에 전기 트럭은 210km 남짓이며 이마저도 짐을 많이 실는 경우에는 150km까지도 내려간다고 하네요. 이처럼 전기 트럭 기사들의 고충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렇게 겨울철 전기차의 특성상 주행거리는 더욱 떨어지게 되는데, 이러한 이유 때문에 겨울철에 히터를 틀지 못하고 차량 실내 난방을 위해서 배터리를 아끼기 위해서 경유 난방기를 따로 가지고 다닌다고 합니다. 네, 이어서 1톤 적재함에 500km 정도를 싣고서 전기트럭 배터리를 55%가량 충전을 한 뒤에 이렇게 70km가량 고속도로를 달렸는데 이렇게 배터리가 11% 정도 떨어졌습니다. 이렇게 전기트럭 배터리의 용량이 작은 거는 애초에 단거리 택배로 출시된 이유 때문인데, 이러한 상황에서 정부가 2018년부터 전기트럭을 장거리로 영업을 가능하게 해서 장거리용 용달 사업자들이 단거리용 택배 전기차를 엄청나게 사서 장거리로 쓰게 된 거죠. 그래서 이런 정부의 면허 정책과 충전시설 인프라의 부족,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충전난의 원인을 만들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올해 전기차의 판매량이 감소는 했지만 전기 트럭의 판매량은 35,000대를 넘어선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난해보다 20%나 가까이 늘었는데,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인 상황들이 충전난을 더욱더 심화시킬 수가 있겠고, 전기 트럭의 보급이 늘어날 수 있는 결정적인 또 다른 이유가 전기 트럭의 단종이 이제 코앞까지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정부에서는 두 가지 대책을 내놓을 것으로 예고를 했는데, 어떤 대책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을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항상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뉴스만 챙겨보셔도 우리는 돈을 벌 수가 있다, 돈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정부의 보조금 확대 지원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을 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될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우리 부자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이슈를 그냥 흘려듣지 않고 이렇게 챙겨본다, 생각을 전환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렇게 초전도체 중에서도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신성 델타테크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이 몇 퍼센트 되면 팔아야 되는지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8월 초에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지금 주가가 몇 배? 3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하신 2,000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어요. 최근에 돈이 되는 이슈가 바로 정부에서 전기차 보조금을 확대하면서 전기차 수요를 늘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정부에서 23년까지 전기차를 420만 대 보급하겠다라고 밝힌 만큼 전기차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정부에서는 충전 인프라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전기차 판매량 자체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전기차 관련 사업이 증가를 하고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가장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우리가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제가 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위에 번호로 전기 두 글자, 이번엔 전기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기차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전기차 충전 인프라 독점을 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동시에 크게 뛰어오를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 선배님들, 연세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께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돈을 벌어봐, 이렇게 가볍게 조언을 해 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종목 나 한번 궁금하다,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어느 때건 시간 상관없이 이렇게 제가 상단에 번호 남겨두고 있죠. 010-7977-5453 010-7977-5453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전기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번처럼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무료 추천 급등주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전기차 관련주 중에서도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대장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저에게 아무렇게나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전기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아, 제 영상 보고 오셨구나 하고 쉽게 알아보고 빠르게 급등주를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에 번호 010-7977-5453으로 전기라는 두 글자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거 아닐지라도 저희 유튜버들한테는 큰 힘이 되거든요. 네, 이어서 보면 첫 번째로 다가올 2024년 2월에 현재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1톤 트럭의 경유차 생산이 중단이 됩니다. 그러면서 1톤 트럭은 전기차와 이렇게 두 가지 LPG밖에 남지 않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LPG 트럭의 지원금이 축소가 되는 동향이 완전히 끝났다고 해도 기존 화물차 기사들은 여전히 전기 트럭의 주행거리를 부족함을 알기 때문에 LPG 차량으로 눈을 많이 돌리게 될 텐데, 이런 탄소 중립 정책을 비롯해서 30년까지 전기차 보급을 450만 대 목표로 잡은 정부의 특성상 전기차 산업을 밀어주고 있는 충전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충전 인프라 구축에 많은 힘을 쏟을 것으로 보이고 그렇게 해야만 해야겠죠. 이렇게 보조금도 400만원, 200만원, 100만원, 그리고 23년 연말, 작년 연말엔 종료가 된 상황이에요. 네, 이렇게 미래 먹거리 전기차 충전 사업 역량을 키운다라는 슬로건을 내걸고 정부에서도 계속 전기차 충전소 정책을 계속 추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어서 두 번째로 값싼 중국산 LFP 배터리를 탑재한 테슬라 Y가 국내 전기차 상위 10개 모델을 다 합친 것보다 많이 팔렸고, 볼보에서도 이렇게 값싼 전기차를 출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기차 판매량이 감소하는 지금 국내 전기차 판매량 실적이 저조해서 23년 말까지 지원금을 확대하는 거 아니냐는 부정적인 반응이 나왔는데, 그 틈을 오히려 해외 업체가 파고들어가지고 국내 기업이 아닌 해외 기업이 수혜를 싹쓸이 해간 상황입니다. 국내 전기 트럭도 이러한 주행거리를 유지하게 된다면 동일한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보이고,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배터리 용량을 늘려야 할 텐데, 그렇게 됐을 땐 당연히 차값이 이렇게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단거리 택배용 전기트럭과 장거리를 달리는 용달 전기트럭을 구분해서 배터리 용량을 차등화를 해야 된다고 보이고, 실제로 중국 업체들은 배터리 용량을 크게 키워서 3만에서 4만 킬로까지 달리는 전기트럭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가는 과도기에서 전기차로 완전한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저렴한 LFP 배터리를 활용을 해서 배터리 용량을 키우면서도 판매 단가를 낮출 수 있는 이런 방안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소비자들이 전기차의 성능보다 가격을 중시하는 트렌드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해외 기업이 우리 국민들의 세금으로 이루어진 전기차 보조금을 싹쓸이 해가는 상황도 방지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떤지 궁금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의 한마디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한마디, 정부야 잘 좀 하자.